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분명히 울산은 광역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 보이십니까 이거? <laughs> 새까만 거. <laughs> 오우 예. 근데 막상 도로 보면은 되게 깔끔하잖아요. 살기는 좋아요. 저기 보이는 아파트가 우리 집이라면 말이지. 와, 그리고 생각보다 추운데 지금? 손이 시려워. 오, 손이 시려. 와, 신기하다. 만약에 이렇게 갔는데 편의점이 닫았다. 네, 그러면 저는 잽싸게 퀵보드를 하나 타도록 하겠습니다. 퀵보드 탈 때는 위험하니까 저 양손을 써야겠죠. 편의점이 가까운 데 막 몰려있으면은 그냥 걸어가면 그만인데 먼 데 있거든요. 치즈직도 나오고 있나? 채팅 체크. 위험하니까 핸드폰은 입에 꼭 물고 방송해주세요. <laughs> 그럼요, 스트리머 건강보다 방송이 우선이지. 그렇고 말고. 아니. 조졌네. 닫았어. 밖에 나왔습니다. 술 사러 왔어요. 24시라며? 짜잔! 절대라는 건 없군요. 얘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아이고.
이거를 타긴 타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러분 잠시만 이동할 동안만 잠깐만 제가 킥보드 운전을 해야 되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잠시 위치 좀 볼게요. 오우씨, 넘어질 뻔. 어우. 아, 야밤에 산책하고 좋네. 에이. 드디어 맛있는 걸 드시네요. 그러게요. 히히, 버번 매운 거 그거 좀 무섭긴 한데, 이게 또 맛있는 버번을 먹으면은 넣어주신 분 취지랑 좀 다르기 때문에 매운 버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알았는데 버번 위스키 우리나라 유명한 게 그 버팔로 트레이스랑 메이커스 마크랑 잭 다니엘 이거랑 저 에반 윌리엄스, 그 짐빔, 그리고 5개가 있거든요. 편의점 가는 거 맞나요? 일단은 그래요. 일단 그렇긴 해. 어우 씨, 신호 왜 이렇게 빨리 바뀌어? 편의점이 왜 이리 멀어? 아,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이 닫았고 조금 더 멀리 있는 편의점도 닫았어요. 그래서 다른 동네 편의점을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사하기 전에는 약간 도심이라 가지고 가기 편했는데 지금은 도심이 아닌 바람에 좀 걸어야 돼요. 돌아올 때는 그냥 킥보드 타고 잽싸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는 봉황자세 안 잡으시나요? 돈 줘. 벅벅. 미션 줘. 아이, 근데 이 동네에서 봉황자세 잡으면은 소문 다 나요. 아이고, 저 집인 아들내미가 이상한 자세를 잡어. 아이고, 망측해라. 저게 뭐시여. 엥. 에, 멀쩡한 줄 알았더니 엥, 안 되겠어 하면서 소문 다 난다고. 여기 얼마나 빠른데.
크레센트님 안녕하세요. 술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메뉴는 돌림판 돌려서 생일 돌림판 돌렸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새 버번 위스키에 고기 먹기입니다. 버번 위스키가 없어가지고 사러 가고 있어요. 고향은 여기입니다. 울산. 이제 서울에 일 있으면 가는 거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젊을 때라기보다 어릴 때 서울이 훨씬 좋다, 서울에서 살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34살 먹은 지금은 서울 가고 싶어요. 여기 공기 좋고 물 좋고 도로 좋고 다 좋다니까. 다 좋은데 내가 할 게 없어. 일이 없어, 일이. 그나마 옛날에 학원 다니면서 선생님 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계약이 이제 조기가 아니고 만료가 되고 할 게 없네요. 잠깐만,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이거? 잘못 온 거 같은데? 잠깐만요. 사투리는 저 뭐냐 해설하려고 조금 바꿨. 여기가 원래 사람이 걸어가서 가는 게 아니고 자전거 타고 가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달려서 가주세요. 으아! 아, 힘들어. 체력 이슈가 생겨가지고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비가 좋은 몸은 아니거든요. 철권은 BR 때부터 했습니다. BR 그러니까 2009년 고3 때부터 했어요. 왜 했지? 하다못해 1년만 늦게 하지. 왜 그때 시작했을까? 사투리 느낌 없는 거는 그거예요. 아빠가 그 서울 사람이기도 하고 대학교 때 이제 동아리 활동으로 방송부 들어갔거든요. 거기서 아나운서에서 그래요. 그 맨날 혼났는데 혼날 때마다 그 뭘로 혼나냐면은, 아, 외과야 너는 야 쓰는 단어는 서울말인데 왜 억양은 죄다 경상도 사투리니 하면서 혼났습니다. 그때 교정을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은 좀 들을만 하대요. 근데 이게 나이 먹을수록 뭐라고 해야 되냐, 혀가 꼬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직도 발음이 좀 힘들어요.
이비인후과인가 어딘가 가서 물어보니까 제가 그냥 태생적으로 혀가 좀 근육이 짧게 나와서 혀가 짧은 건 아닌데 그 끝부분이 마음대로 안 움직인다 하더라고요. 네, 수술을 하려면 할 수 있는데 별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다 했어요. 실제로 제가 혀가 짧아가지고 초등학교 5학년인가 6학년 때 수술을 한번 했습니다. 혀가 너무 짧아서 혀 길어지는 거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정도 되는 거지, 안 했으면은 발음을 제대로 못했을 거래요. 왜냐? 지금은 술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하니까 그것도 맞는 말인 게, 혀가 짧았다는 게 느껴지는 게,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 합창단 했었거든요. KBS 합창단 했었는데 노래 가사를 부를 때마다 뭔가 좀 이상하다, 발음이 왜 이렇게 되지 이러는 거야. 내가 내 스스로도 느꼈어요. 왜 그런가 물어보니까 엄마도 좀 고민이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노래를 해야 되는데 노래 가사를 제대로 말을 못하니까. 그래서 그냥 병원 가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그 수술 내용도 좀 무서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혀 아래쪽에 근육이 있잖아요. 마취를 해, 그쪽을 싹 다. 한 다음에, 그러니까 그냥 우리 생각해봐. 물갈퀴 같은 거, 우리 혀 아래쪽이 물갈퀴처럼 돼 있잖아요. 그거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째는 거지. 가용 범위를 늘려야 되니까. 그냥 째고 마취하고 지혈하고 그대로 회복되게 놔두면은 혀가 길어진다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뭐였지? 근데 뭐 잘못 봤나? 자, 편의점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동네 편의점이 한 3개쯤 있어가지고 그 중에 하나는 열었을 거예요. 여기까지 왔는데 안 열었다? 진짜 킥보드 타고 날아가야 돼. 울산은 이 시간만 해도 조용하네요. 여기가 주거지역이라 그래요. 와, 꽃 되게 이쁘다. 와, 와, 이거 봐. 와, 무슨 꽃이냐 이거. 꽤 오래 걸었는데 사람 한 명 보기 힘드네요. 여기 다 아파트 단지인데 아파트에서 이 시간에 안 걸어 다니죠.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쁘네. 이거 아마 서울에도 있을 겁니다. 아카시아인가 이거? 색깔 되게 이쁘다. 약간 그 흰색 브로콜리 그 느낌이다. 맛있겠다.
저기 GS25가 연 거 같으니까 절로 갑시다. 이팝나무. 아하. 괴식 룰렛 저거 먹죠. 저건 식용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꽃이랑 이파리는 먹을 수 있는 건 줄 아는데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그거. 뭐야, 설마 닫았나? 아니지? 아이 깜짝이야. 아유, 열려있네. 오케이, let's go. 가로로 듣는 거요? 뭐 힘들긴 한데 그렇게까지 힘들진 않습니다. 닫았나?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아, 미치겠네. 자, 다음 편의점 위치. 이래서 내가 서울 가고 싶다는 거요. 무인으로 하는데 없냐고요? 아, 아직까지 울산이 그렇게 신식 문물을 받아들이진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지방의 현실 아닐까? 소도시도 아니고 광역시인데 이게. 물론 저기 뭐 유흥가, 번화가 이런 데는 다 24시로 합니다. 술 먹는 아재들이 많기 때문인데 여기는 주거지라서 그러진 않네요. 그래도 그런데 근처에서 어떻게 살아. 시끄러워가지고. 이런 데 살아야지. 보면 되게 조용하죠? 그치, 울산에 아마 남구 쪽이나 저 삼산동 이런 데 가면 무인 많을 겁니다. 중구 쪽은 아직 거주지 위주라서 그런 게 없네요. 무인 아이스크림 정도? 말고는 뭐 있긴 있어요. 대한민국이 망하나 봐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CU 열려있다. 오케이, 하나 확보. 이쪽 라인에 편의점 2개 있다라는 거 확인하고 왔거든요. GS 말고 CU를 한번 가볼까? 생각해보니까 CU는 어지간하면 24시간이네. 저희 집 앞에 닫은 것도 저 이마트 닫은 거, 그 다음에 GS 아까 본 거 2개. GS 2개랑 이마트는 닫았는데 CU는 열려있네요. 저 끝에 있는 저것도 CU 아니야? 밤에 올 땐 CU 가야 되는구나.
이민 가고 싶은데 능력이 없어요. 이민 가면 더 힘들어요. 우리나라가 은근히 돈 아껴 쓰고 살긴 좋아요. 없는 대로 사는 거는 우리나라만 하는 게 없어. 일단 의료보험이 제일 큽니다. 나가가지고 뭐 하나, 이제 미국 가가지고 손 살짝 베어가지고 지혈하고 약 바르고 뭐 반창고 바르고 했는데 말했잖아요. 40만 원 넘게 나왔다고. 그때 45만 원인가? 그래 나와가지고. 자, 아, 괜찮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가면 돼. <laughs> 못 살겠다 진짜. 아유. 울산은 새벽에 편의점도 못 가네. 아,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연휴라서 그래요. 뭐야. 아, 여기는 딱 봐도 술은 없겠다. 맥주는 있겠다. 저런 게 이제 무인 편의점이죠, 뭐. 오늘은 쉽게 가자 했는데 이게 쉽지 않네. 이거 몰랐네. 더워가지고 잠바 좀 열게요. 추워가지고 잠바 입고 나왔는데 이제 덥다. 세븐일레븐 같은 데 없냐고요? 세븐일레븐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세븐일레븐이 동네에도 한두 개밖에 없어요. 다 철수했나봐. 아, 여긴 열었네. 오케이, 드디어 마참내. 오아시스. 휴. 보통 CU나 GS 많더라고요. 세븐일레븐이 지방이 별로 없나봐요. 안녕하세요. 오.
매막 있고 에반 윌리엄스 있고. 매막 얼마냐 이거? 메이커스마크 가격이 없네. 잭 다니엘도 버번 아닌가요? 아님 말고. 아, 섞인 거구나. 그럼 뭐 선택지가 이거밖에 없는데요. 아, 짐빔도 있긴 하다. 이거 있긴 하다. 보니까 그 뭐냐, 짐빔 아니면은 저 매막 둘 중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 뭘로 할까요? 파이어볼 go go. 파이어볼 어디 있어? 파이어볼 어디 있어요? 어, 뭐야, 글렌 터너도 있네. 오른쪽에 작은 병, 오른쪽에 작은 병. 아, 이거 시나몬 위스키. 66 proof? 이게 뭐야 이거? 위쪽에 술은 뭔가요? 이렇게 잭다 허니, 에반 애플, 발렌타인 피아니스트, 파이니스트, 뭐 보드카, 디아블로? 디아블로는 아마 와인일걸요? 뒤에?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아, 어이 뭐야? 증류주네요. 소주인가 보다. 와인 증류주래. 체력 포션이네. <laughs> 이놈으로? 잠시만요. 사장님, 이거 얼만가요? 네.
16,000원이요?
아, 이걸로 할까요, 그러면? 좋습니다.
오케이, 그럼 요 녀석으로 증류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발 먹어보라는 요 파이어볼 하나 챙겨갈게요. 그 다음에 탄산수 필요하겠다. 지금 집에 탄산수가 레몬 탄산수 있는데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탄산수 싱아 있으면 좋을 텐데 싱아 없나? 어? 오? 이로하스다. 오, 이로하스다. 오, 우와. 레몬 탄산수는 엄청나게 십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이거 좋아. 애플 주스, 라임 주스. 이거 하나면은 하이볼 만들기 좋죠. 이제 탄산수. 아, 이로하스 일본 가면 맨날 먹거든요. 제가 개 좋아하는 건데 GS나 CU에 있다 하더니 있네. 어디 보자. 탄산수가 탄산수니? 아니고 얘는 아니고. 아니, 탄산수가 다 죽어버렸나? 왜 이렇게 없지? 라임맛 안 되는데. 트레비? 트레비? 아, 파인. 여쭤봐야겠다. 사장님 혹시 탄산수 있나요?
탄산수요?
네.
탄산수는 그 저쪽에 아마 있을 건데.
네, 뭐 라임맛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요.
아, 그냥 탄산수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냥 탄산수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있는 게 다라서.
네, 없어요? 알겠습니다.
예.
어쩔 수 없죠 뭐. 아, 진짜 없네. 오케이. 뭐 이렇게 가죠 뭐. 이렇게 갑시다. 자, 요거 이렇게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손으로 되나 이거? 봉투 하나 주세요.
일반 봉투로 할까요?
네.
아, 이거 그냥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24,200원이요.
잠시만요. 핸드폰에 있구나.
네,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야, 편의점 4개를 하나, 둘, 셋, 넷, 5개를 갔다 온 끝에 드디어 샀어요, 님들아. 먼 길 왔다. 자, 그럼 이제 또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는 것도 걸어가면 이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웨까님은 야방 한 번씩 했냐고요? 아니요, 거의 안 했어요. 이번 주 특이하게 2번 연속으로 한 거예요. 자, 이제 야방을 일본 가서도 하고 싶었는데 이게 안 됐거든요. 너무 속상했는데, 예, 다음에 만약에 일본 가게 되면은 야방으로 일본에서 뭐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숙소 같은 데서 술 먹는 걸 내가 못 해가지고 그게 못내 아쉬웠어요. 걸어가 나오. 킥보드 타면 안 됨? 저기 킥보드 타면 되는데. 얼마 안 걸려요. 10분이면 돼. 웨까님 일본 가면은 난파 마구 당하시는 거 아님? 메차쿠차 잘했다제. 뛰어가 주세요. 싫어. <laughs> 다음 주에 일본 가요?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재밌겠다. 가서 뭐 할 거예요? 에보 가세요? Go to 에보? 킥보드 타고 폰 들고 갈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아마 사고 날걸요? 하려면 할 수 있겠다. 천천히 가면 되니까. 오케이, try, try. 아, 일이에요? 아, 그래도 오랜만에 일본 가면은 좋죠. 저는 일본 만약에 출장 가면은 무조건 술 하나 사갈 거예요. 한 두 개 정도? 세금 내고 3개? 네, 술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이면은 그냥 뭐 돈키호테 가서 과자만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서울행 치운다고? 울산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출퇴근이 안 됨. 왜냐면 버스를 개편했는데 개판 났거든요. 거기다 울산은 지하철도 없으니까 이거 없으면 큰일 나. 자, 그러면은 킥보드 한번 타볼까? 야, 오랜만이다. 잘 지내니? 뭐 왜 안 돼? 됐다. 요금 200원. 요 녀석. 잠깐만요. 혹시 모르니까 이게 자크도 담그고.
이거 핸드폰이, 아, 안 되겠다, 이거. 아무래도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해볼까? 아이, 무리다, 무리. 아이. 아이, 님들, 저 10분만 있다가 방송 다시 켤게요. <laughs> 아이, 뭐 무리하다 또 넘어질 것 같아서 무섭다. 한 15분 있다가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 봉황 자세, 헌팅 자세면 다 되는데. 예. 1시쯤에 방송 켤게요. 좀 이따 만나요. 오케이.